안녕하세요.
갔다 올게.
잘 가.
그러면 모든 초밥, 스페셜 초밥 하고 우동 하나 주시는데 와사비는 다 빼주세요. 따로.
이거 면이 우동면으로 두 개 나오는 건데 우동도 또 따로 드려요?
너 하나 먹어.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러면 특초밥이랑 특초밥 괜찮아? 특초밥이랑 스페셜 초밥으로 해가지고 빼주세요, 와사비를.
네. 와사비를.
예. 예. 감사합니다. 어느 게
이게 특이고 이게 스페셜.
아, 감사합니다. 특 스페셜 골라서 먹어.
고기도 올라가 있어.
응?
위에 올라가 있어.
응, 소고기.
이거 진짜.
시연이랑 안과를 왔다가 근처에서 초밥을 먹습니다. 와사비를 시연이 때 빼서 따로.
시연이 때문에?
시연이 먹기 위해. 좀 건져줘?
조금만, 조금만.
한 거서 먹어. 맛있어. 안과를 왔어요. 시연이가 안경을 써야 된대요. 속상해요. 핸드폰을 금지시켜야겠어요. 아무래도 핸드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심각하진 않아. 우리 반 여자애 중에 안경 쓴 사람 두 명밖에 없다.
진짜?
응.
겉봐. 있는 집 자식들은 안경 안 써. 핸드폰을 안 보거든.
다 수면 렌즈 쓰고. 있는 집 자식들이라. 아, 수면 렌즈야, 드림렌즈.
깜짝 놀랐어. 안 먹는 거 뭐야? 먹기 싫은 거.
다 먹는데?
여기서 먹기 싫은 거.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먹어. 나 이거.
장어 싫어?
응.
싫어하는 순으로 여기다가. 싫어하는 걸. 넌 해산물 없어?
다 먹을 거야?
응.
응, 먹어.
안경점 먼저가 케이크 카페 먼저가 먼저? 근데 안경 쓰고 되게 신기해.
왜?
이게 기본 안경이 되게 씌워주셨잖아, 계속. 겁나 세상이 다르게 보여. 진짜 선명해, 모든 게.
이게 직접 만든 흑임자 아이스크림이라 했는데 완전 유기농 무슨 건강 맛 난다. 샤베트 비슷해요. 진짜 맛있네. 남자친구가 아이스크림 같은 데다 반지 섞어서 주는 거 알아? 영화에서 봤어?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야?
케이크에다 주지 않아, 보통?
아이스크림도야. 맨 처음에 아이스크림이야. 그럼 어떡할 거야 너?
삼키면 어떡해?
야, 어떻게 링을 삼키냐?
무서울 것 같은데, 이렇게. 너무 맛있다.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그 다이, 거기 쇠 이렇게 해가지고 금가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이빨이 금가가지고 막 이렇게 피나면서 치과 가면 어떡해.
그래서 케이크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케이크 안 된다고. 케이크는 깨물잖아. 아이스크림은 혀로 녹이고.
나 이거 샤베트 해가지고 얼음 식는데?
어쨌든 뒤적뒤적이면 보이잖아. 녹아서.
그럼 이벤트가 아니지. 서프라이즈가 아니지. 선글라스 매장인데 가자.
아니야. 여기 잘 맞춰. 엄마 왔었어. 아이, 내가 먼저 들어갈 거야. <laughs> 왜 밀어? 안경 처방전이요.
안경 원래 쓰시나요?
아니요?
처음 써요?
네, 오늘 안과 갔더니 안경 맞추라고 해가지고요.
요거 제가 한번 체크만 다시 한번 봐드릴게요.
네.
네. 저렇게 칸다리 수저로.
6학년이요.
네, 여기 성향이가.
우와.
네, 해도 돼요.
칠판 볼 때만 쓸 거예요.
그냥 무난하게 깔끔하게 쓰실 거면은 그냥 요런 게 제일 무난해요.
범생이처럼 보이는 게 좋지.
네.
아니.
써봐.
이런 것도 있고.
엄마 가만히 있을게. 네가 골라. 엄마는 잘 볼 줄 몰라.
여기 거울 한번 쳐다보고 선생님도 한번 봐드려. 어울리는 걸 추천해달라고 말씀드려.
그렇죠.
그래야지 추천 잘해주신단 말이야.
괜찮아요. 검은색보다는 좀, 예, 밝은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이거 괜찮. 난 이거 괜찮은데 이거보다.
그레이가 나은 것 같아.
들리게 말해줄래?
아니, 그레이가 나은 것 같다고.
그레이가 나은 것 같아요.
그쵸?
응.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저도 예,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요런 비슷한 애들로 다른 거는 또 없어요?
보여드릴게요.
예, 또 선택할 수 있는 게? 비싼 거 아니야? <laughs> 좀 비싸 보이는데.
비싸 보여.
그치?
다 비싸 보여.
이 가격이죠?
저기서 할인 저희가 해드려서 좀 이게 더 나은 것
이쁜 것 같아. 이게 동그란 거고.
같아요. 이거 살짝 좀 더 두꺼워요.
위에 각진 거. 각진도 난다.
블루 라이트랑 자외선 차단되는 거 렌즈 구분해서 보시고, 고객님 난시가 좀 있어요.
네.
그래서 난시가 좀 있으시면은
아유, 너무 감사해요. <laughs>
처음 볼까요? 안경이 뭐 쪼이거나 불편하진 않아요? 괜찮아요? 어지러운 거는 괜찮아요. 좀 어지러울 수 있어요. 난시가 좀 그래서 있다 보니까 도수 보시면 되고,
아, 감사합니다.
안경 뭐 그럴 일 없겠지만 사우나나 이런 데 뜨거운 물에 닿으면 오래 못 쓰기 때문에 그런 거 좀 피해 주시고.
여기는 티라미수가 유명한 강남의 셀렉티드 닉스예요. 전에 엄마랑 왔는데 티라미수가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시연이랑 또 왔어요. 저는 티라미수 플래터를 주문했어요. 뚜껑 가져와야 되는데 까먹었다. 뚜껑 가져올까, 엄마?
아,
괜찮아? 보면서 먹어, 이쁘니까. 맛있어. 커피가 진짜 맛있어. 여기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거랑 이게 맛있어.
1인 2분 3일. 나 좀 놀게.
아, 예쁘네. 응? 예뻐.
이게 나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테니까.
그리고 안경테가 다른 데보다 더 예뻐. 흔하지 않잖아. 커피 맛있지?
난 커피 안 먹었는데.
에이드 맛있지?
응. 줘봐.
응. 그럴 수 있지. 3만 원짜리 머리빗을 사달라고 자기가 얼마나 손상된 머리를 가졌는지 얘기하고 있어.
이걸 이제 1000번 연습하면 넌 이제 선수가 되는 거야. 자, 별거 아니야. 자, 준비. 자, 고! 그렇지, 고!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